이 넓은 한반도, 한반도의 최동쪽, 경상북도 포항시.
아빠다.
아빠, 나? 와, 바다다. 상상만 해도 시원하군. 근데 이러다 갈매기 똥? 응, 무례하군. 그럴 땐 물회지. 음, 무례하군.
철의 녹는 점을 아십니까? 순철은 천오백삼십팔 도에서 녹습니다.
일오삼팔? 음, 뭔가 또 볼거리 없을까? 거리? 이런 감성 너무 좋다. 드라마 속 주인공이 된 기분이잖아. 응? 오어사? 역시 우리 것이 좋은 것이지. 아예 옛날로 시간여행을 떠나보는 건? 활, 내 활을 쏘고 싶은데. 듣자 하니 포항에 전통 화살 장인이 있다 하오. 이 장인의 솜씨가 얼마나 대단한고. 나도 한번 배워볼까 했지만 역부족이었소. 역시 내 배움은 이곳에서가 아닐지. 지금 뭘 하고 계실까? 어?
주상전환합시오.
무상 전리? 그림 같다. 그림도 즐겨버리자. 여기서 노을까지 진다면? 상상만 해도 좋다. 포항 이미 한 바퀴 뚝딱 다 돌았네. 경북, 다음엔 어디로 가볼까?